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LOL 서프라이즈 인형을 클레이로 만들어 보려고 한번 구매를 해보았어요. 어떤 인형이 나올지 기대하면서 뜯는 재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나오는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표현하기 쉬운 인형이 나오면 좋을 텐데 말이에요. 하나씩 뜯어볼게요. 저는 왜 이렇게 못 뜯을까요? 칼을 이용해서 <laughs> 뜯어주었어요. 포장을 하나씩 벗길 때마다 뭐가 하나씩 나오네요. 이번에는 봉지 안에 무언가가 들어있는데요. 뜯어볼게요. 물병인가 봐요. 계속해서 뜯어볼게요. 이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봉투가 역시 들어있고요. 봉투 안에는 신발이 들어있어요. 이제 하나만 더 뜯으면 되네요. 동그란 뚜껑을 열고 포장지를 뜯어요. 이건 옷이네요. 검은색 드레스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동그란 통을 열어요. 인형 종류가 그려진 설명서가 있네요. 인형에 대한 사용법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나머지 포장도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머리띠고요. 이제 인형을 뜯어요. 양갈래로 머리를 둥글게 묶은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나왔어요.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 신발도 신겨요. 정말 깜찍하고 귀여운 인형인데요. 오늘은 클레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부끄럽지만 옷을 벗겨보았어요. 옷 벗은 모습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 짜잔! 클레이로 만든 LOL 인형인데요. LOL 서프라이즈 인형에 들어있는 옷을 클레이 인형에게 한번 입혀보았어요. 크기를 비슷하게 만들었더니 옷이 잘 맞네요. 신발도 신겨봐야겠죠?
머리띠도 둘러봐요. 클레이로 만든 LOL 인형은 어떤가요? 같이 인형놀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럼 만드는 과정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얼굴을 뭉쳐놓고요. 입은 구멍을 뚫어주세요. 눈을 붙일 자리는 살짝 눌러 표시를 해놓고요. 코를 작게 뭉쳐 붙여주고 이음매를 물로 다듬어 주었어요. 목과 연결할 부분은 조금 눌러놓고요. 이제 눈을 만들어 붙여요. 아이라인을 붙여요. 작게 자른 검은색 클레이를 붙여서 속눈썹을 표현하고요. 흰색 클레이를 작게 뭉쳐서 눈동자 위로 두 개씩 붙여요. 보라색 클레이로 눈썹을 만들고요. 이번에 만드는 인형은 클레이로만 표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클레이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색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색을 표현할 재료가 없을 때는 이런 방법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볼터치도 입술도 이런 방법으로 칠해주었어요. 이제 머리를 만들어요.
귀를 작게 뭉쳐 얼굴 양옆으로 붙여주세요. 리본을 만들어요. 이제 몸을 만들어 볼게요.
머리와 몸을 연결해 완성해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